오니를 감싸다니 명백한 대율 위반! 우리들만으로도 대처 가능! 오니 녀석과 함께 참수한다! 그럼 내가 화려하게 목을 베어주지. 누구보다도 화려한 히보라를 보여주마. 아주 그냥 화려하겠지.
에, 이렇게 귀여운 애를 죽여버린다니. 마음이 아픈걸. 괴로워.
어, 이 얼마나 골사나운 아이인가. 가엾기도 태어난 것 자체가 안타깝도다.
뭐더라? 저 구름 모양. 뭐라고 하더라?
구속조차 하지 않은 꼬락서니에 나는 두통까지 일려고 한다만. 코초의 이야기에 따르면 대율 위반은 토미오카도 마찬가지이지 않나. 어떻게 처분할 거지? 어떻게 책임지게 할 거지? 어떤 꼴을 당하게 해줄꼬?
뭐 어때요? 얌전히 따라와주기도 했고. 처벌은 나중에 생각하죠.
어이, 대체 어쩔 속셈인 거지?